안녕하세요. 수입차스하게다 23입니다. 오늘 쉐보레 임팔라 2.5 LTZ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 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쉐보레 임팔라 2.5 LTZ 2016년식 2016년 2월 휘발유 오토 흰색에 143,000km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입니다. 자, 운전석 시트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시트 깨끗합니다. 핸들, 내비게이션, 키로수는 143,000km입니다. 운전석 조수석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바 같죠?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차도 이탈 방지 들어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바 같죠? 룸미나 하이패스 랙바파 2채널입니다. 내비 후방 운전석 조호석 열선시트 운전석 통풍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나와 있구요 조호석도 통풍시트 있습니다 자 엔진룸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있구요 자 이렇게 해서 쉐블의 인팔라 2.5LTZ 말씀드리면서요 자수이차 싸게 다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주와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수이차 싸게 다 이사는 100%신문 판매와 성유로프 고지공개 원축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샥도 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 w w 수이차싸게다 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자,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잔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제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고요. 자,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츠오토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하나 보험사 143,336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쉐보레 인팔라 2.5 LTZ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인팔라 805 4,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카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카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수위차 싸게 사기 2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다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 에 룰렛 하나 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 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이상 샤버레 임팔라 2.5 LTZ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